너무 작아요. 음. 삼자 안 되겠다. 오케이. 사이즈가 고만고만하네. 쏘하.
소화 또칩니다. 지금 여기는 부안의 사산저수지 나와 있고요. 이십삼 년 케이에스에이 오전에서 에이티지엔 루어맨컵에서 이 등을 했습니다. 지금 이십삼 년 종합 삼 등입니다. 첫 케이에스에이 팀워킹 리그를 하면서 나름 좋은 성적을 거둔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. 오늘 이 부안 쪽에 온 이유는 ACL 십일월 십이일 날 대회가 있어서 한번 연습차 부안 쪽으로 와봤습니다.
지금 사산저수지에 와 있는데 우리 지금 짜치 세 마리 잡았죠?
짜치 세 마리가 끝인 것 같아요. 부안 하면 피순대를 꼭 피순대 먹으러 꼭 가야 되기 때문에 일단 피순대 먹으러 온 거예요.
거의 피순대 먹으러 왔다.
네.
제방 쪽만 가보고 점심 먹으러 가면 좋을 것 같아.
오케이.
오, 있었구만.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사산저수지 귀여운 삼자 배스.
어우. 나이스! 오, 사자! 사자급! 후. spinnerbait에 한 마리 더 나옵니다. 저기 갖고 오는데 정치망 옆에서 한번 때리는 입질을 받았어요. 그래서 제 차 던졌더니 나와주네요. 확실히 수온이 차가워져 갖고 앞주둥이가 빨갛습니다. 목젖도 부어오르고 있고요. 나이스. 나이스!
오, 사이즈 좋은데? 또 스베로 잡은 거지?
스베로 한 마리 더. 이 지금 석축이 연장된 부분 여기랑 부딪힐 때 딱 입질이 들어오네요. 손맛 좋습니다. 사산지 배스. 폴링 바이트 내꺼.
내 거?
어, 어.
아, 너무 작아. 크랭크로 한 마리 했습니다. 너무 작지? 에헤이.
나이스.
<laughs> 크랭크!
<laughs>
오! 덩어리다, 덩어리!
육자야?
덩어리다, 덩어리! 육자다, 육자!
<laughs> 오, nice.
오예! 오늘 잡은 것 중에 제일 크다!
<laughs>
야호! 크랭크로 또 한 수 했습니다.
Nice.
삼십, 삼십, 한 오 정도 되겠다, 맞지?
응.
입질이 블루길 마냥 이렇게 핵자치 입질이 들어오네요. 오, 큰데? 오빠, 큰데? 여기서 더. 엄마, 오, 짜치 아닌데. 걔 멋있는 사이즈 괜찮은데?
고기 없어요, 사산지.
브이 왜 하냐고 지금.
사진 찍는 거 아니었어?
오늘 사산지에 나와봤는데요. 여기가 ACL 대회 마지막 대회 필드입니다. 오늘 나와봤는데 고기는 제법 있는 것 같은데 오늘 몇 마리나 잡으셨죠?
짜치로 저는 짜치로 세 마리인가 잡았어요.
지, 진이는 몇 마리 잡으셨죠?
키퍼 되는 거 한 두 마리 하고 짜치 한 두세 마리?
확실히 지금 이제 짜치가 많이 움직이는 아직 시기인 것 같고, 지금 오늘이 시월 이십이일? 이십일일인데 지나면은 상황이 좋아지지 않을까. 고기는 그래도 고기는 확인은 했습니다. 다음 포인트로 가보겠습니다.